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삼십육 호 제십이 면입니다. 이천이십이 의왕시 장애인 한마음 체육대회 개최. 의왕시 장애인 체육회는 지난 십삼 일 이천이십이 의왕시 장애인 한마음 체육대회를 개최해 장애인들의 화합의 장을 마련했다. 고천체육공원에서 진행된 이번 대회는 열두 개 의왕시 장애인 체육회 가맹단체와 열세 개 장애인복지단체 등 오백여 명이 참가했으며 장애 특성에 맞는 조별 명량운동회로 진행됐다. 또한 체험 부스를 마련해 새로운 경험과 서로 소통하고 즐길 수 있는 기회를 마련했다. 장애인체육회 관계자는 장애인 한마음 체육대회를 통해 코로나로 인한 침체된 분위기를 살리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앞으로도 이러한 행사를 통해 장애인과 지역사회가 화합하고 장애인 체육에 대한 인식 개선과 저변 확대에 기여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며 참여해주신 관내 장애인 체육 가맹단체 및 복지단체, 후원을 아끼지 않은 모든 분들께 감사드린다고 전했다. 글로벌 도서관, 의왕시 발달장애인 대상 정보 취약계층 독서문화 프로그램 개강. 의왕시 글로벌 도서관은 지난 십구 일 의왕시 희망나래 장애인복지관과 의왕시 장애인주간보호시설에서 정보 취약계층 독서문화 프로그램을 시작했다. 경기도에서 주최하고 한국독서지도연구회 협동조합이 주관하는 경기도 정보 취약계층 독서문화 프로그램 지원사업에 선정돼 진행하는 이번 사업은 지역 내 독서문화 향유 기회가 부족한 발달장애인의 정보격차 해소와 자기개발 및 정서안정을 목적으로 장애인 보호시설을 찾아가는 방식으로 진행된다. 총 십이 회로 진행되는 찾아가는 독서 코칭 프로그램은 주제 도서를 읽고 독서일지를 쓰며 토의하는 방식으로 진행되며 사 회차 수업인 오는 유월 구일에는 한유진 아동문학 작가를 초청한 특강이 진행된다. 정유헌 도서관 운영과장은 이번 프로그램이 잘 마무리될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이라며 앞으로도 지역 내 정보소외계층을 위한 다양한 맞춤형 프로그램 발굴에도 꾸준히 노력할 계획이라고 밝혔다. 연천군 전곡고 김수아, 제십육 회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 배드민턴 두관왕. 연천군 장애인 배드민턴협회 소속 김수아, 전곡고 십팔 선수가 제십육 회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에서 두 관왕을 차지했다. 대한장애인체육회가 주최하고 경상북도와 도교육청, 도장애인체육회가 주관한 제십육 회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는 지난 십칠 일부터 이십 일까지 경상북도 일원에서 각 도대표 선수단과 임원 사천여 명이 참가한 가운데 개최됐다. 경기도 대표로 참가한 김수아, 전곡고 십팔 선수는 배드민턴 여자 단식 아이디디 부문과 복식 부문에서 월등한 실력을 뽐내며 두 개 부문에서 우승, 대회 두 관왕에 등극했다. 김 선수는 연천군과 경기도를 대표하여 출전한 전국대회에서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좋은 성적을 거둘 수 있어서 행복하다며 앞으로 더욱 열심히 기량을 갈고 닦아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훌륭한 선수로 성장하고 싶다고 밝혔다. 연천군 마을배움터 정규 프로그램 개강. 연천군 통일평생교육원에서는 마을 중심의 평생교육 활성화를 위해 마을배움터 사업을 운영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마을배움터 상반기 정규 프로그램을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구일 목 까지 모집을 완료하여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삼일 월 부터 팔월 십일 수 까지 운영하게 된다. 연천군 관내 마을배움터는 총 다섯 곳으로 전곡읍 이 번지개소, 연천읍 일 번지개소, 청산면 일 번지개소, 신서면 일 번지개소로 선정 또는 지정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공간을 소유하고 있는 시설주가 주민의 평생교육 참여 확대와 마을 공동체 활성화를 위해 무상으로 학습 장소를 제공하여 프로그램 운영하게 된다. 이번 상반기에는 총 스무 개 과정이 구성되어 있으며 한 과정당 오 물결표 사인 열다섯 명으로 마을배움터 수용 인원에 맞춰 수업이 운영된다.
운영 프로그램으로는 유비레진아트, 라탄공예, 해금, 민화, 천연염색, 도예 등으로 주민 거주지역과 가까운 장소에서 마을 친화적인 프로그램을 중심으로 선정하여 운영하게 된다. 프로그램 운영 기간 내 마을 코디네이터가 직접 현장을 관리하게 되며 교육 참여자 및 인근 주민을 대상으로 만족도 조사 및 면담 조사를 통해 하반기 과정에 대한 수요 조사를 실시할 예정으로 결과를 토대로 팔월부터 하반기 과정을 개설하여 운영하게 된다. 자세한 교육 과정에 대한 문의는 연천군 통일평생교육원 평생교육팀 지역번호 공삼일 팔삼구 사사삼삼으로 하면 된다. 오산시 초등생 경기도 안전체험관 체험교육 확대 강화. 오산시 시장 곽상욱는 경기도 국민안전체험관 관장 문태웅과 함께 오월 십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오산시 관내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하는 초등안전체험교육을 실시한다고 밝혔다. 오산시 내삼미동에 위치한 경기도 국민안전체험관에서 진행되는 오산시 초등안전체험교육은 체험관 내 네 개의 각 체험존을 초등 삼 학년에서 육 학년의 학생들이 학급별로 나뉘어서 쉰두 개의 다양한 종목을 체험하게 되는 현장형 안전교육이다. 체험관의 일 존에서는 생활 및 산업안전을 주제로 승강기 안전체험, 완강기 체험 등을 진행하며 이 존의 교통안전에서는 실제 승용차에 탑승해 사고 상황을 경험해보는 승용차 안전체험 등을 경험하게 된다. 삼 존의 사회 및 자연재난안전에서는 중도개방, 지진체험 등 사회 및 자연에서 일어날 수 있는 재난에 대한 대비법을 배우게 되며 사 존의 야외 및 농촌안전에서는 산악안전교육, 물놀이 안전체험 등을 통해 학생들이 접할 수 있는 야외 위험 상황에 대한 교육을 체험으로 진행하게 된다. 이번 이십육일까지 진행되는 초등안전체험 교육은 지역의 교육 인프라를 학교의 정규교육과정과 연계하여 생생한 수업을 만들어가는 오산시 대표 혁신교육 프로그램인 시민참여학교의 일환으로 기획되었다. 이천십일 년부터 시작된 오산의 시민참여학교는 오산시의 생태, 문화, 역사, 환경 등 다양한 인프라를 체험학습의 장으로 특화하여 학교 교과과정과 연계한 교육을 진행하며 이천십사 년 대한민국 평생학습대상을 수상하기도 하였다. 초등안전체험교육은 이 학기에 정식으로 시민참여학교 탐방학교로 운영하여 오산시 전체 초등학교가 현장감 있는 오산시 초등안전교육을 받을 수 있도록 진행할 예정이다. 곽상욱 오산시장은 경기도 국민안전체험관과 함께하는 초등안전체험교육을 확대하여 현재 학교 교실 안에서 실시하고 있는 의무 안전교육이 학교 밖으로 나와 학생들이 현장에서 직접 체험해보는 실질적 안전교육이 될 수 있도록 하겠다고 밝혔으며 나아가 학생부터 시민까지 아우르는 안전체험교육을 통해 전국 최고의 안전도시 오산이 될 수 있도록 경기도 국민안전체험관과 함께 노력하겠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오산시 무한돌봄센터 통합복지사례 모니터링 회의, 장애인 가정 갈취 문제 등 위기상황 대처 사례 공유. 오산시 시장 곽상욱 무한돌봄센터는 십삼 일 이천이십이 년 제오 회 여섯 개동 통합사례관리 업무 모니터링 회의를 개최하여 통합사례관리 업무 담당자의 역량 강화와 사례관리, 서비스에 대한 정보 교환을 수행했다. 무한돌봄센터 및 동행정복지센터에서는 지역 내 사회복지, 정신건강, 아동학대, 법률 문제, 고용, 간호, 주거 등 분야별 다양한 욕구와 문제를 겪는 가구를 사례관리 대상자로 선정하여 개입하고 있으며 담당자들은 월 일 회 정기적으로 모여 각자 진행하고 있는 사례의 어려운 점, 필요로 하는 서비스 등에 대해 논의하고 동료 슈퍼비전을 통해 복합적인 위기 상황을 겪고 있는 가구에 보다 효과적이고 실질적인 개입 방향을 제시하고 있다.
금번 회의에는 장애인 가정 갈취 문제, 가정폭력으로 인해 문제를 겪는 저소득 가정에 대해 무한돌봄센터 여섯 개 동 통합사례관리 담당자가 의견을 공유하고 비슷한 사례를 진행했던 경험, 또 다른 접근 방법 등을 공유하며 열띤 회의를 진행했다. 정길순 희망복지과장은 모니터링 회의는 통합사례관리 업무 담당자들이 모여 노하우, 서비스 정보를 공유하고 관내 위기가구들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한 노력으로 지속적으로 진행하여 역량 강화에 힘쓰겠다라고 전했다.